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자, 매년 발표되는 조사 결과들 중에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봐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번에 동물보호국민의식조사 결과예요.
네.
국민 5,000명을 대상으로 정부가 직접 조사를 해서 발표하는 내용입니다.
네, 매년 발표하는 건데요. 반려동물 양육가구, 반려동물 양육비용, 또 반려동물 입양 경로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발표하는데요. 이제 작년 9월에서 10월까지 진행된 2021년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근데 이거 이렇게 살펴보는데 반려동물 양육 가구 비율이 없어요.
네. 네, 이 조사가 진행된 이후로 이 양육가구를 발표하지 않은 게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조사를 안 했나? 네.
근데 이제 조사를 했는데 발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희가 위클리벳 264회에서 짚어드렸는데 기존에 뭐 반려동물 양육가구가 600 몇십만이다, 뭐 양육가구 비율이 뭐 27.7%다 이런 막 자료들이 나왔었는데 통계청에서 인구주택 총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반토막이 났다, 312만 9천 가구밖에 안 된다 이런 결과가 나왔잖아요.
아, 그때 저희 좀 충격이었지. 네. <laughs>
충격적이었죠. 그 결과가 있다 보니까 이제 5천 명을 대상으로 이번에도 조사를 했지만 공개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발표를 안 했다는 얘기는 우리가 앞서서 이제 전해드렸던 인구주택 총조사, 거기서 나온 312만 9천 가구, 이 통계청 자료가 맞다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사실상 인정이 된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반려동물 관련 어떤 통계 자료를 인용할 때 반려동물 양육가구 313만 이걸로 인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확 줄었어요. 예.
네.
조사 결과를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는데 첫 번째로 반려동물 양육비에 대한 조사 결과 어떻게 나왔나요?
반려견 기준으로 월 평균 양육비는 15만 원, 반려묘는 12만 5,700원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그 중에 이제 의료비를 따로 조사를 했어요. 의료비는 각각 52,100원, 41,500원, 한 3분의 1 정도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조금 의외인 게요. 저희가 동물병원 진료비 문제 얘기 많이 하면서 아무래도 의료비가 가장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라고 얘기했는데 생각보다는 비중이 크지 않았어요.
그렇죠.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은 이제 사료, 이런 간식, 이런 것들에 들어가는 비용이 더 크고요. 의료비의 경우에는 이제 평균 비용은 적지만 아무래도 한번 아파서 갔을 때 드는 비용이 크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선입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반려동물 입양 경로와 관련해가지고 유기동물 입양 비율이 조금 늘었다면서요.
늘긴 늘었습니다.
네.
지자체 동물보호센터에서 입양했다는 답변이 2020년에 3.0%에서 2021년에 5.1%로 약간 늘긴 했는데요. 여전히 지인한테 무료로 받았다, 아니, 펫샵에서 분양했다라는 답변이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저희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좀 더 많이 늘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세 번째요. 이게 저는 굉장히 흥미진진한 내용이었는데 펫티켓과 관련돼가지고 이 반려인들하고 비반려인들 사이에서 굉장한 의견 차이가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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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2개월령 이상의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지켜야 될 펫티켓들이 있잖아요.
네. 네.
5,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반려동물 양육자도 있고 비양육자도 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반려견 양육자분들은 80%가 펫티켓을 잘 지킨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비양육자의 분들은 반려견 보호자들 중에 펫티켓 잘 지킨다고 답변한 사람이 28%밖에 안 됐어요.
내가 본 반려인들 펫티켓 안 지키더라 이렇게 대답하신 분들이 훨씬 많았다는 거죠.
네. 그렇게 많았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번에 처음으로 나온 조사가 아니라요. 작년에 KB경영연구소가 2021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라는 걸 발표를 했거든요.
네.
설문조사를 해서 이때도 주변에서 펫티켓을 잘 지키고 있냐라는 질문에 양육 가구는 80.8%가 동의했는데요.
네.
비양육 가구는 42.8%만 동의했습니다. 절반이죠. 그러니까 반려인과 비반려인 사이에 동상이몽이 있는 겁니다. 펫티켓 관련해서요.
잘 지켜요 라고 답하신 분들은 정말 제가 봤을 땐 잘 지키시는 분들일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공교롭게도 안 지키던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하시는 분들이 보신 분들은 아마 소수의 펫티켓 잘 안 지키시는 반려인 분들을 딱 보고 그게 각인이 확 돼서 이렇게 되면 잘 지키는 반려인들 입장에서 조금 억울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반려인들이라면은 물론 내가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주변에 펫티켓을 안 지키는 다른 반려인들을 어떻게 설득하고 <laughs> 함께 펫티켓을 지킬 수 있도록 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위클리벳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